술 좀 끊으라, 술을.
완전 가을 날씨. 바람 너무 시원해.
풀샷 중심으로 세 테이크 연속으로 촬영한다. 뒷부분 두 테이크 찍은 다음에 이제 셋업 그 다음으로 체인지 되니까.
저희 묵은지 속작. 네, 묵은지 처음처럼 하나. 네, 저거 좀 보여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근데 딱 지금 날씨가 감자탕 먹기 좋은 날씨다. 맛있겠다. 나 오늘 많이 먹은 거 보여줄게. 나 오늘 배 되게 고프거든. 아, 많이 먹은 거 보여준다는 게 이거 많이 먹은 거. 이게 교정장치를 이렇게 해놨잖아? 그때그때 아픈 부위가 다른 게 맞아? 이게 움직이고 있어서 그런 거겠지? 처음엔 여기가 아프다가 또 괜찮다가 이제 여기가 또 갑자기 아프고 막 그래. 당면사리 주세요.
그래.
후유증.
이거를
먹을 줄 아는.
아, 기본이죠. 여기에다가 이제
라면 몇 개 드릴까요? 하나요?
응? 야, 너 아이스크림 뭐 먹고 싶어? 어머!
생겼는데?
어제 저희 제작 제품 촬영을 끝내고 오늘과 내일 휴가를 썼는데 <laughs> 오늘은 작가 일로 촬영이 있는 날이라서 촬영장으로 양평이에요. 엄청 멉니다. 드라이브를 하면서 가는 느낌으로다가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짝짝짝짝.
감사합니다.
네.
김밥. 김밥 남아있길래 안 먹어도 될 것 같았는데 촬영장 원래 김밥 국룰. 촬영장에선 도시락보다 김밥이 훨씬 더 편하고 좋아요. TV 방송할 때는 중간에 밥을 먹는다는 걸 상상할 수도 없었는데 거의 하루 종일 촬영이라서 전 촬영 날에는 거의 밥을 안 먹는 편. 막 이동하다가 화장실 급해질까봐 도시락도 잘 안 먹고 그랬었는데.
한 번에 다 올릴게요.
네.
또 오픈어 만들어 드릴게요.
짠!
네.
아니, 아니.
안 먹어도 되나? 참기름도 좀 들어갔는 것 같아. 고소한 냄새가 나네.
그러네.
그 생미는 이 회사에 보니까 몇 년 끼고 있던데 이거.
나 지금 1년째거든? 1년 조금 넘었거든? 1년 반.
1년 반 낀다고. 아니 하니까 안 보이네. 밖에 안 하니까. 아니 서울 사람들은 이래 잘 안 먹는 거 아이가 젓갈.
제주도에서 멜젓 이런 거 먹잖아.
안으로 이빨 교정한다는 생각은 안 해.
치지 마라.
그럼 어떡해.
그냥 사람 가까이 그 포즈 그대로 취해주면 돼. 내리세요, 내리세요.
안 하세요, 안 하세요. 하세요.
또 다른 포즈. 또 다른 포즈.
엄마 빵꾸 끼는 포즈 아이가. 가볍게.
근데 나는 그런 말이 형한테 내가 술을 먹으면서 가장 서운해.
김치 냉국수 맛있다. 그 뭐야, 김치만에 뭐야 된다.
입 터질 때 진짜 존나 먹어. 내가 얘기했던데.
와, 나 아직 술이 안 깬다, 진짜.
기가 막힌다.
나중에 혹시라도 보게 될 것 같으니까 보게 되면.
아니 뭐야, 급했나?
치킨 맛있다. 아니 얼른 치킨 먹자.
근데 넘어갔을 사람이 원래
진짜 맛있다. 오.
나쁘게 생각은 안 할 거예요. 그런 사람이 아니란 건 알아요. 아, 그게 있었어. 그런데
그거를 나 깨구리 들고 가지 뭔 딱 했는데
김치국 무조건 안 돼요.
두루두루 잘 지내왔었네 라고 했었던 게 다 무너진 날이 그날이었어. 난 절대 까먹지 못해. 그날.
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한 그런. 이따 이게 이따가
내가 누구랑 비즈니스가 돼. 내가 그런 것 때문에 할 거 아닐 거야.
잘하겠네 그러면. 세점 묻는데 이제
태워서 먹으면 된다 이거.
내가 배가 고팠나 보다. 뭐 하나 더 맞춰야 돼.
저는 이게 인생의 할당제라고 생각하거든.
맞아.
네가 썼으면 있다 이가 다 돌려받아야 돼.
아빠는 뭐 하는 사람이야 라고 했을 때.
그렇지.
껍데기인데 가브리살 껍데기라고? 오케이. 아, 빨리 해라. 빨리 구워라. 이게 저거 뭐야? 야, 이 조리가 된 거야, 저거는?
뭐 빵이다, 식빵. 이거 조리된 거 먹어봐, 더 맛있다.
이 소주 먹어야 되죠.
자, 이렇게.
오.
일단 저 주셔야 됩니다.
이렇게.
음.
한번 한 점, 한 점. 진짜 맛있어요.
오.
감사합니다.
아, 이게 확실히 빵 역할 했다.
나, 응.
무조건 빵이다.
참나물 맛있다. 난 나물도 맛있다.
다 잡아준다 이거 이게. 알겠나?
뭘 잡는데?
깊은 의미가 있다 이거.
의미가 있는 얼굴.
좀 한 달 계속 그렇다.
이해 안 했나?
여자친구 있나?
모른다.
이 사랑의 아이가.
귀엽기까지.
야, 면을 먹으라니까 어디 갔는데?
다
역시 탄수화물 언제나 그렇다. 이게 못한 거 알아?
어?
분명 전화 받으면 전화 못 받는다고. 바빠갖고.
일단
자랑할 단계 지났다 이제.
그치? 우리 이거 뭐
어,
많이 안
많이
이거밖에 못 먹다.
먹었다.
먹었네.
많이.
참치 같이 드렸습니다.
네.
아, 삼치구나.
옆에 유즈코쇼라고 유자로 만들어 놓은 후추.
아, 이 정도는
새끼 지옥 갈까봐 태어난 거잖아. 열심히 하네. 네 휴가 내니까 더 열심히 하네.
배려 새끼야, 배려 새끼야. 남자도 배려를 처음 느껴봐서 그래, 니가.
맞아, 나는 태균이 진짜 베스트 드라이버, 베스트 남자라고 생각한다.
결혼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.
그러니까 안 되네, 옆에 놈.
얘, 난 인정해, 이 새끼는.
그래도 지 여자친구도 그래 한다. 네가 안 겪어본 거지.
맞지?
그게 나한테는 포함이 안 됐지. 왜냐면 그때는 학교 생활할 때는 같은 뭐 이게 아니었으니까.
그러니까 답답한 애만 챙겨주는 거야.
나 안 답답했나?
지금도 챙겨주는데.
목 아프면 이렇게 해라 돼.
이봐라. 이거를 펴고 제끼면
팔까지 같이 가야 돼.
확실한
진짜로.
이 목이 디스크가 붙는 거라.
다시 해봐.
이러고 가서 꾸덕거리면, 아이, 유퀴즈에 나온 거라고.
다시 어떻게?
내가 똥 쌀 때도 있어, 똥 쌀 때도.
이렇게 넘어가야 돼. 아니 이렇게 팔 같이 뭐냐. 프리 UHD 모니터에서 내가 심한 거 할 때.
이만.
나 이 노래도 너무 마음에 들어. 나 무서워.
네가 꼬셔가지고.
아, 안 꽂지.
니밖에 없다.
물어봐, 걔한테.
물어봤다.
걔 내가 꼬셨대? 아, 지랄하지 마. 절대 아니야.
그럼 누가 꼬셨는데? 네가 생각하면 누군데?
아니, 난 다음 타자를 생각을 할 수가 없었던 게
나가냐 하더라. 씨발 나갔어?
근데 그때는 아닌데.
뭐냐면, 나한테 있잖아. 나한테 나가라고 계속 펌을 했어.
유튜브로 나가서 간 거야.
나 다른 게 뭐냐면 내가 다들 열심히 해가지고 공대랑 그러니까 위에 상대랑 이런 건 못 잡았고 다른 뭐 자연대, 자연대, 공대 이런 거 밑에 애들 그거 내가 다 잡았거든.
4대, 상대, 생대, 어, 인문대. 세대 뭐지?
다 내 입이 좋아졌는데 어디가 술 먹고
같은 마음이다.
무슨 과가 무슨 과, 니 무슨 과냐 태균아 무슨 과냐 NC가 괜찮네 무슨 과냐 하면 디콘입니다 이러면 코 카이타이 가 이러면서 정의 그거 아이가 이러면서 너희가 쌓아놓은 게 적으로도
야, 이쯤 되면 얘가 쌓아놓은 거지 우리가 쌓아놓은 게 아니야.
니도 했고 적으로도 쌓아놓은 게 뭐냐면 적도 얘 정근 정이 다 아니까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야, 김튀기는 왜 모자이크 난 안 해?
아, 지가 해달래.
왜 니는 뭔데?
지 뭔데?
니한테 물어봤는데 니가
나는 한다 그랬는데 니는 왜 안 하냐고.
그래, 니 뭔데? 야, 근데 니 뭔데 왜? 야, 니 뭔데?
나 한다 그래, 난 안 한다 그랬는데
야, 니 뭔데 왜?
아니.
야, 근데 니 뭔데 왜 모자이크?
나?
니 뭔데 안 하냐고.
어, 어, 이거 니 뭔데 왜 모자이크 하는 건데?
아, 나 공격하고 있는 거야? 나는 싫으니까 하는 건데 니는
그래, 니 뭔데 왜 싫은데?
잘생긴 얼굴 왜 가리냐 이거.
4컷. 감사합니다. 이거 너무 많은데? <laughs>
와.
맵네.
그럼 머리 비틀지 말고 잘라야 되는데 아세요?
이거.
탱글탱글해졌어. 1분 남았지?
머리튀김 하실 거예요?
그럴 수가 없지. 아, 나 옷을 안 물랬는데. 이 새우에 안 먹히면 진짜 아깝잖아. 난 안 먹어. 아니, 나 근데 진짜 잘 먹는 편이야.
근데 정우 형 노래 리자마자 퍼져가지고.